자, 우리 LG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남이사 인사드립니다. 자, 9월의 첫날 첫 거래일인데 저 전체적으로 지금 9월 오늘 첫날 증시가 다 안 좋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LG CNS에 또 무슨 악재가 있나 걱정하시는 분들 전혀 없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자꾸 걱정 마시라는 부분만 말씀드리는데 일단 우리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는 우리 주주님들은 자, 진입 안 됩니다. 아직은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지금 기존에 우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자, 물타기 안 됩니다. 제가 주말 영상에 찍어드렸죠. 어느 기준점을 잡아드렸는데 지금 LG씨엔에스 엄청난 재료를 가진 우리 LG씨엔에스, 자, AI 관련된 과거에는 AI 반도체 HBM이죠. HBM 관련된 자, 엔비디아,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뭐 한미반도체 등 이제 반도체 관련 제조업 기업들이 수혜를 입었다라고 하면 23년도, 24년도, 자, 이제는 이제 이후에는 이제 반도체를 제조한 기업이 아닌 그 반도체를 이용해서 자, AI 데이터 센터가 됐던 AI를 활용한 어떤 무엇이 됐던 프로그램이 됐던 무엇이 됐던 자, AI를 활용한 자, 기업들이 자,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만 남았습니다, 주주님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존에는 제조업이 수혜를 받았다고 하면은 그 제조된 반도체를 이용한 기업들이죠. LG씨엔에스, 네이버, 카카오 등. 저는 LG씨엔에스가 네이버 못지않은 대장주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요. 허황된 얘기 아니라는 거 우리 주주님들 잘 아시잖아요. 단지 지금 우리 LG씨엔에스가 어떤 블록딜 관련된 이슈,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는데, 실질적으로 말해서 자, LG씨엔에스가 상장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주긴 했죠. 단지 조정의 폭이 너무 좀 과하다라는 부분으로 그냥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LG씨엔에스 관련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오픈 AI가 이제 실적이 나오잖아요. 실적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 이제 LG CNS도 이제 관련돼서 그런 기업들과 많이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많이 나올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좀만 기다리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까지 참아서 견디고 왔는데 우리가 섣부르게 털리거나 매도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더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앞으로 더 크게 갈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LG씨엔에스 그냥 끝까지 잘 담아 가시고요. 지금 제가 기준점 만들어 드렸고 왜 LG CNS의 주가가 왜 이런 모습 보여드렸는지 보여주고 있는지 제가 주말에도 이제 영상을 좀 풀어 드렸는데, 제가 오늘 첫 영상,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께 이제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선물 옵션 관련해서 자, 일단 전체적으로 9월 증시가 매우 안 좋아요. 우리 주주님들 다 아시다시피. 자, 9월 12일에 네 마녀의 날이 있고, 그리고 금리 인하 관련된 아직 불확실성도 있고, 자, 우리나라 국내 세제 개편안 관련된 이런 모든 이슈들을 포함을 해서 자, 외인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세력의 개인 이들이 자, 지수의 하락에 베팅을 해서 하락 베팅, 풋에다가 베팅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연일 코스피 관련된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이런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등 자, 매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매도. 왜 매도를 하냐? 지수를 떨어뜨려야 되니까. 왜 지수를 떨어뜨려야 되느냐? 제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선물옵션 차트를 보시면 자, 외인들의 손익 분기점이 423.5포인트인데요. 423.5포인트 이하로 떨어뜨리면 떨어뜨릴수록 그들의 수익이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우리 주주님들. 지난 금요일에 자, 우리 그 코스피 200 지수가 430.6포인트였는데요. 지난 금요일에는 손실 구간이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확인하고 왔는데 지금 현재 423포인트 그들의 손익 분기점에 딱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까지만 해도 얘네들이 자, 선물 옵션 관련해서 손실액이 마이너스 240억이 넘었고요. 넘었어요. 230억 정도가 됐고, 지금 현재 시간 기준 9월 1일 4시 39분 기준으로 지금 손실액이 37억으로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240억에서 마이너스 240억에서 37억으로. 지금 선물 옵션으로 단 하루 만에, 금요일 마감이었으니까 단 하루 만에 지금 자 210억을 수익을 벌어들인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얘네들이 주식에 투자해서 벌어들인 수익보다 단순 계산한 겁니다. 지금 이제 9월 1일인데 자, 9월 12일이 가면 갈수록 지수를 계속 눌러댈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코스피 200 지수에 편입되지도 않은 LG CNS가 왜 무슨 상관이냐? 영향이 있습니다. 증시가 하락을 하는데 수급이 빠져나가는데 영향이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지난 이제 주말 영상에 자, 이거 말씀드렸죠. 단기 추세선을 제가 그려드렸고, 추세선의 왼쪽에 있을 때는 우리 주주님들 자, 매수하지 마십시오. 추세선 오른쪽으로 왔을 때 자, 매수를 고민하십시오. 아니 왜 매수도 아니고 왜 매수 고민이냐? 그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캔들이 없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추세선을 아마 이렇게 그려드렸을 겁니다. 차이는 없네요. 자, 추세선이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 캔들이 여기 위에 올라왔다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제 평행이죠. 이 추세선이 약간 상승 방향으로 갔을 때 그때 매수를 하셔라 라고 권유를 드리는 거예요, 주주님들. 근데 이것도 또 100% 맞느냐? 아니죠. 근데 왜 알려주느냐? 단지 라이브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면 편한데 제 영상을 시청만 하시고 그냥 참고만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참고를 해서 그냥 이거 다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해야 되겠다. 응? 매수해야 되겠다. 계속 매수하시는 거죠. 계속 비중만 올라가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너무나 눈에 많이 보입니다. 아마 오늘도 개인 주주님들, 자, 매수하시는 주주님들 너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안타까워서 제가 기준점만 잡아드린 겁니다. 그냥 기준점만 잡아드렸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아닐 수가 있죠. 아니죠. 최악은 지금 계속 매수하시는 분들이 최악인 거고, 최소한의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점만 잡아서 매수한다라고 하면 확률은 100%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기준점을 잡아드리는 거고, 지금 볼까요? 오늘 매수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시는지요? 자, 여기 보세요. 우리 주주님들. 키움증권 창구 통해서 지금 매수하시고 계시는 주주님들 많이 있잖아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겁니다. 정말 최소한의 제가 기준점을 잡아드리는 거지 그것조차도 100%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왜? 가짜 반등이 나오는 부분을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차리기가 힘들어요. 추세를 바꿔주기 위해서 가짜 반등. 자, 개미 꼬신 후에 다시 슬며시 하루에 2%씩 1%씩 슬며슬며시 녹아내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래서 라이브방 들어오셔서 그냥 저한테 타점 받아가시는 것들, 제가 타점을 그냥 차트 그냥 대충 보고 타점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황과 선물옵션 관련 동향, 그리고 외인들의 수급, 그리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제가 우리 주주님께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냥 잡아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최소한으로 제 영상만 그냥 참고하시는 분들, 유튜브에 다니는 영상만 참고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제가 기준점만 알려드린 겁니다. 최소한 이 추세선을 이렇게 매일 그으세요. 매일 그어서 약간 올라왔을 때 그때 매수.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아마 최소한 이 캔들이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위에 21선 깨고 지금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자, 21선 위로 타고 올라가는 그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예측하기로는요. 제가 왜 LG CNS의 주가가 이렇게 미끄러져 지금 내려가고 있는지. 자, 외인과 연기금, 그들이, 자, 그리고 개인들.
이 개인들은 이제 돈 많은 세력들이죠. 선물 옵션 관련돼서 이제 취급할 수 있는 우리 일반 주주님들은 해당이 없으시죠. 이들이 지수의 하락에 베팅을 했고, 자, 커다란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 계속 자, 코스피 종목들을 자, 매도하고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찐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마련을 했습니다. 영상 뒷부분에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그 종목 영상인데, 요즘에 계속 기사로 나와서 저는 좀 많이 싫어요. 기사로 나오게 되면 많은 분들이 알게 되고 관심이 너무 집중되면 아무래도 수익이 분산될 확률이 높죠. 그래도 워낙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만 관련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는 기회 또 잡아가시고요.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핵융합 관련된 종목이고요. 핵융합에 관련된 그런 부품주입니다. 그래서 이 핵융합이 뭐냐? 방사능에 대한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인공태양이고요. 바닷물에 있는 자, 수소를 분리해서 자, 수소의 핵 분열 반응을 이용한 발전입니다. 이제 미래에는 이게 나오면요, 우리 주주님들 원전 끝납니다. 재생에너지도 다 필요 없어져요. 아마 원전이 끝나진 않고 자, 원전 관련된 기업에서 자, 일부 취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력이 다르기 때문에 워낙 독보적이고 이 기술을 가진 그 기업이 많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극소수고 정말 크게 갈 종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큰 기회 잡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AI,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RE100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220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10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010-4861-8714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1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